하는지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전하기 직전에 항상 인사합니다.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 바란다고 말이죠. 이 평안이 진실로 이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라기에 저는 말씀 전할 때마다 이 평강을 전합니다. 그리고 이 평화의 인사는 오래전부터 내려오던 교회의 전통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그 평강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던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남기신 그 평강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말씀을 통한 것이었고, 그게 보이지 않는 말씀으로서의 설교였고, 그리고 보이는 말씀으로서의 성만찬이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그 말씀과 성만찬을 대할 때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을 기뻐했고, 그리고 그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하여 제자들이 누렸던 평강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 안에서 참 평강을 누렸던 것이 예배의 참 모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보십시오. 평강 없는 자의 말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평강이 없는 사람들의 말로. 평강이 없는 건 왜 평강이 없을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과의 만남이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과의 만남이 없었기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평강이 없었기에 이들의 말로는 심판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데, 예수님이 함께하지 않는데 어찌하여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의 그 심판을 피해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양을 보십시오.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주님은 어떠한 주님입니까? 자비한 주님이라고 했어요. 자비한 주께서 지금 오라고 우리, 우리에게 부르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난 자들을 찾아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계속 말씀하시는데 듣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오늘 딱 아합의 아들 요람 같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합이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 아내 이세벨과 더불어 우상이란 우상은 다 이스라엘로 모았죠. 바알을 섬기고, 여러분, 그러면서 그 팔백사십 명의 선지자를 모아놨습니다. 거긴 바알의 선지자만 있었던 것이 아니죠. 여러분, 수많은 이방의 선지자들을 거기다 모아놓고 엘리야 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고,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엘리야가 구한 그 은혜에 따라 불로 임하셨고, 그 팔백사십 명의 선지자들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셨고, 그들은 엘리야를 통하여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걸 누가 알고 있습니까? 아합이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의 심판이 아합으로부터 끝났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합이 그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방신을 섬기는 걸 포기하지 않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속 기회를 줬습니다. 그게 요람까지 온 겁니다. 그런데 그 요람이 오늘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예언대로 그는 죽어갑니다. 바로 나봇의 밭에서 죽게, 죽게 되죠. 오늘 그 말씀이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요람은 아람 군대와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유다 아하시야와 같이 힘을 합쳐서 뭘 하려고 했죠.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그 아람과 싸워서 승리하는 데 있지 않았습니다. 무엇에 있었습니까? 아합의 아들 요람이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고 평안을 누리게 하시길 원했던 거죠. 그런데 그는 끝까지 하나님을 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예후를 통하여 새로운 나라를 이끌게 하시죠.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예후에게. 그 말씀이 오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요람의 두 팔 사이를 쏘니 화살이 그 염통을 꿰뚫고 나오매 그가 병거 가운데 엎드려졌습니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 죽은 장소가 어디였습니까? 이십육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내가 갚으리라 하셨으니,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하는지라. 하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배도한, 하나님을 배척하고 이방신을 따랐던, 한마디로 얘기하면 기회를 계속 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오라, 지금 오라, 방황치 말고 지금 오라. 여러분, 우리에게 물질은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하는데 그것은 좀 편리할 뿐이지 절대 평안을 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썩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 아합부터 시작한 그의, 그리고 이 요람의 어머니 이세벨, 아합과 이세벨을 통해서 계속 시작된, 시작된 그 물질에 대한 역사, 우상을 섬기는 역사 버리지 않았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계속 지금 오라, 지금 오라 말씀하시는데 그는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십이 절 보세요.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하니 예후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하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요람은 전쟁에 나가 다쳤습니다. 그리고 이스르, 이스르엘이라고 하는 겨울 궁전에서 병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불안했습니다. 그 불안이 평강이 아니잖아요. 그 불안 가운데 평강을 구합니다. 혹시 평강이 있을 수 있을까? 여러분, 주님께 구하는 평강은 혹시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길 너희들에게 혹시 평안이 있을 줄 모르겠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주님은 불안 가운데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으리라 라고 선포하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 유명한 Peace be with you예요. 이 말은 뭐 스타워즈라고 하는 유명한 그 영화에서도 패러디가 됐죠. Force be with you 이러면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평강은 부탁하거나 혹시 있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평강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되는 능력입니다. 그 능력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의지하십시오. 여러분, 물질은 우리를 편리하게 날 수 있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절대 평안을 줄 수 없습니다. 인간의 권, 인간의 권력이 우리의 삶 속에 뭔가 욕, 욕망의 만족을 이룰 수 있지만 영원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지 않습니까? 지금 오라, 지금 오라. 그 불안한 평강 가운데서 혹시 평강하냐 묻지 말아라. 오늘 여러분, 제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여러분, 오늘 그 요람이 지금 예후, 예후에게 사람을 보내서 뭐라고 합니까? 평강하냐, 평강하냐. 예후가 이스라엘로 오고 있으니까 사신을 보내서 평강하냐, 평강하냐. 그러니까 예후가 뭐라고 해요? 너 지금 더 이상 요람을 따르지 말고 내 뒤에 서라. 그래서 오던 사신들이 다 예후의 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언한 그 나봇에서의 죽게 된 그 예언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도망하는 그 요람을 향하여 예후가 활을 쐈거든요. 여러분, 왕이 도망치고 있습니다. 자기의 군대 장관, 장군 예후를 바라보고 도망치고 있습니다. 왜 도망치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에 합하지 않으니까. 예후는 하나님이 기름 부으셨으니까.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없는 자들은 도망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우리 이렇게 기도하며 구합시다. 주님, 저에게 하나님의 평강을 더하여 주시사 우리가 하나님의 평강이 아닌 다른 것들을 구하여 불완전한 삶을 살지 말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 안정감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안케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평강과 비교할 수 없음을 깨닫는 지혜 허락하여 주시고 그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대로 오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평강을 구하오니 주의 평강으로 임하여 주시고, 평강 없는 불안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말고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성도 되게 해달라고 우리 모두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오늘도 주님의 평안 가운데 들어가길 원합니다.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고 또 부르시는데 어찌 그 평안으로부터 우리가 멀어질 수 있겠습니까? 그 평안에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를 편리하게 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 완벽한 평강을 줄 수 없는 것들에 의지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지금 잠깐의 눈속임에 넘어가지 말게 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총 가운데 들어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님께서 주는 평강 가운데 거하고 안정감을 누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